존엄의 무게는 어디에서 오는가? 화려한 제복과 위엄 있는 칭호에서 비롯되는가? 아니면 수많은 시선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한 인간의 내면에서 비롯되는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의 태양은 천년의 고도 서울을 뜨겁게 달구고 있었다. 아스팔트 위로 아지랑이가 피어오르고 빌딩 숲 사이를 가르는 자동차 소음은 도시의 혈류처럼 멈추지 않았다. 그러나 그 모든 현대의 소란함이 거짓말처럼 잦아드는 공간이 있었다. 광화문, 거대한 역사의 서문이 열리는 곳. 역사학 석사과정의 마지막 학기를 보내고 있는 이지혜에게 광화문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었다. 그것은 살아 숨쉬는 텍스트였고 발밑에 돌 하나하나가 수백 년의 이야기를 품고 있는 거대한 도서관이었다. 그녀는 조선시대 궁궐의 공간 배치에 나타난 왕권의 상징성 연구라는 듣기만 해도 딱딱한 논문을 준비하고 있었다. 동기들은 왜 하필 그런 고리타분한 주제를 선택했냐고 물었지만 지혜는 웃기만 했다. 그녀에게 역사는 박제된 과거가 아니었다. 그것은 현재를 비추는 거울이었고 미래를 향한 나침반이었다. 오늘 그녀의 목적지는 경복궁이었다. 수없이 와본 곳이었지만 올 때마다 새로운 감흥에 휩싸였다. 오늘은 특히나 가슴이 뛰었다. 논문의 마지막 장을 채울 영감을 얻기 위한 그녀만의 의식과도 같은 방문이었다. 큼지막한 백팩에는 전공 서적과 태블릿 피씨, 그리고 낡은 필름 카메라가 들어있었다. 디지털의 편리함 속에서도 그녀는 가끔 필름의 느리고 사려 깊은 시선으로 세상을 담는 것을 좋아했다. 광화문 광장의 이순신 장군 동상과 세종대왕 동상을 지나 경복궁의 정문인 광화문 앞에 섰을 때 지혜는 잠시 숨을 골랐다. 웅장한 문루와 그 위를 장식한 화려한 단청, 그리고 그 문을 굳건히 지키고 서 있는 수문장들의 모습. 모든 것이 한 폭의 그림처럼 완벽했다. 수많은 관광객이 그들 앞에서 사진을 찍고 있었지만 수문장들은 미동조차 하지 않았다. 그들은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역사의 한 장면을 지키기 위해 박제된 조각상처럼 보였다. 그들의 붉은 제복과 깃털 장식의 투구, 날카롭게 벼려진 칼은 그 자체로 하나의 권위였다. 지혜는 그 권위의 본질에 대해 생각했다. 저것은 국가가 부여한 권위일까? 아니면 수백 년의 시간을 묵묵히 견뎌온 자만이 가질 수 있는 내재적인 힘일까? 그때였다. 한 무리의 고등학생들이 수문장 옆에서 장난스럽게 포즈를 취하며 웃고 떠들었다. 그들 중 한 명이 수문장의 어깨에 살짝 손을 올리려는 듯한 시육을 했다. 그 순간 조각상 같던 수문장 중 한 명의 눈이 번쩍 뜨였다. 그의 입에서 낮지만 날카로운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손대지 마십시오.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그 안에 담긴 냉기와 권위는 주변의 공기를 얼어붙게 하기에 충분했다.
학생들은 화들짝 놀라며 물러섰다. 수문장은 그들을 차갑게 한번 훑어본 후 다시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정면을 응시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감정도 실려있지 않았지만 지혜는 그의 턱선에 스쳐 지나간 미세한 경멸감을 놓치지 않았다. 그것은 단순히 규칙을 어긴 이에 대한 경고가 아니었다. 역사의 무게를 이해하지 못하는 어린 것들에 대한 뿌리 깊은 무시와 오만함이 묻어 있었다. 지혜는 어쩐지 마음이 불편해졌다. 물론 학생들의 행동이 가벼웠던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저렇게까지 날선 반응을 보일 필요가 있었을까? 명예와 존엄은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 그녀는 가볍게 고개를 저으며 궁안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오늘의 작은 불쾌감이 잠시 후에 그녀의 삶을 통째로 흔들게 될 거대한 파도의 전조였음을 그때 그녀는 알지 못했다. 흥례문을 지나고 근정전을 거쳐 지혜의 발걸음은 경회루에 닿았다. 연못 위에 우아하게 떠있는 누각의 모습은 언제 봐도 감탄을 자아냈다. 왕의 연회장이자 외교사절을 맞이하던 곳, 권력의 심장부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독차지했던 이 공간은 그 자체로 왕권의 상징이었다. 지혜는 논문의 한 꼭지를 바로 이 경회루의 건축적 상징성에 할애할 계획이었다. 그녀는 인파를 피해 비교적 한적한 곳으로 자리를 옮겼다. 연못가에 놓인 낮은 난간에 기대어 경회루의 기둥과 지붕의 선이 만들어내는 조화를 스케치북에 옮기기 시작했다. 사각거리는 연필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사람들의 웅성거림, 그리고 바람에 실려오는 옅은 흙냄새. 모든 것이 평화로웠다. 그녀는 완벽하게 자신의 세계에 몰입해 있었다. 한참을 그리던 그녀는 더 낮은 각도에서 누각의 전체적인 구조를 담고 싶어졌다. 그녀는 난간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쪼그려 앉았다. 필름 카메라를 들어 뷰파인더로 세상을 들여다보았다. 프레임 안의 세상은 고요했고 시간의 흐름을 비껴간 듯했다. 셔터를 누르려는 순간 그녀의 시야를 가로막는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일어나십시오. 아까 광화문 앞에서 들었던 그 냉랭한 목소리였다. 지혜는 놀라 고개를 들었다. 아까 그 수문장이었다. 그는 어느새 그녀의 바로 앞에 와 서 있었다. 그의 커다란 그림자가 그녀를 완전히 뒤덮고 있었다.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일어나십시오. 그의 목소리는 명령에 가까웠다. 지혜는 당황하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녀가 무언가 잘못한 것일까? 하지만 주변에는 출입금지나 촬영금지 같은 어떤 표지판도 없었다. 다른 관광객들도 자유롭게 사진을 찍고 있었다. 제가 혹시 규정을 어긴 것이 있습니까? 지혜는 침착하게 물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수문장은 그녀를 위아래로 훑어보았다. 그의 시선은 그녀의 편안한 티셔츠와 청바지, 그리고 낡은 백팩에 잠시 머물렀다.
다시 그녀의 얼굴로 돌아온 그의 눈에는 아까 학생들을 볼 때와 똑같은, 아니 그보다 더 짙은 경멸감이 어려 있었다. 궁궐은 신성한 장소입니다. 바닥에 함부로 주저앉아 길을 막고 경관을 해치는 행동은 삼가야 합니다. 길을 막다니. 이곳은 인적이 드문 곳이었다. 경관을 해치다니. 그녀는 그저 역사를 사랑하는 학생으로서 이 아름다운 건축물을 경건한 마음으로 담으려 했을 뿐이다. 그의 말은 논리적인 지적이 아니라 의도적인 폄하였다. 다른 분들께 방해가 되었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곳은 통행이 잦은 곳이 아니고 저는 단지 학생입니까? 수문장은 그녀의 말을 끊었다. 네, 역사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공부하는 학생이 이 정도 예의도 모른단 말입니까? 그의 목소리에 노골적인 비웃음이 섞였다. 책으로만 배운 역사는 죽은 역사일 뿐입니다. 이곳에 담긴 정신을 존중할 줄 모른다면 당신의 공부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지혜는 순간 할 말을 잃었다. 이것은 단순한 과잉 제지가 아니었다. 명백한 인신공격이자 모욕이었다. 심장이 차갑게 식는 것 같았다. 주변의 몇몇 사람들이 이쪽을 쳐다보기 시작했다. 수치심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마음 한구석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다. 분노였다. 정신을 존중할 줄 모른다고? 이와 당신이야말로 그 제복이 상징하는 정신을 더럽히고 있는 게 아닌가? 지혜는 주먹을 꽉 쥐었다. 감정적으로 맞서고 싶었다. 당신이 뭔데 나를 판단하느냐고, 당신의 그 오만함이야말로 이 신성한 공간을 더럽히고 있다고 소리치고 싶었다. 하지만 그녀는 가까스로 이성의 끈을 붙잡았다. 여기서 소리를 지르고 싸우는 것은 스스로를 그와 같은 수준으로 떨어뜨리는 짓이었다. 그것은 패배다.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그리고 다시 수문장을 바라보았다. 그의 이름은 김하사라고 명찰에 적혀 있었다. 김하사님. 지혜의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차분했다. 하사님께서 말씀하신 궁궐의 정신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김하사는 잠시 당황한 듯했다. 울거나 소리치며 반발할 줄 알았던 젊은 여자가 예상치 못한 질문을 던졌기 때문이었. 그는 헛기침을 한번 하고는 목소리를 가다듬었다. 그것도 몰라서 묻습니까? 국가와 왕실에 대한 충성, 그리고 백성을 향한 애민정신. 그것이 바로 이 경복궁을 관통하는 대원칙입니다. 그는 마치 교과서를 외우는 듯한 말투로 말했다. 훌륭한 말씀입니다. 지혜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하사님께서는 지금 그 애민정신을 몸소 실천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김 하사의 얼굴이 굳어졌다. 무슨 뜻이지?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애민정신이라면 마땅히 백성의 한 사람인 저를 존중하고 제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먼저 하셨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무런 근거 없이 저를 무례한 사람으로 단정하고 제 학문까지 모욕하신 하사님의 태도에서 저는 애민정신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주변은 순간 조용해졌다. 사람들의 시선이 두 사람에게 더욱 집중되었다. 이제 단순한 실랑이가 아니었다. 젊은 여성과 제복을 입은 권위 사이에 팽팽한 논리 대결이었다. 김 하사의 얼굴이 분노로 붉게 달아올랐다. 지금 나를 가르치려 드는 건가? 일개 학생 따위가. 가르치려는 것이 아닙니다. 묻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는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그의 눈을 마주했다. 하사님의 그 제복과 직위는 국민의 세금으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즉, 하사님은 국민을 위해 봉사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사님께서는 그 권위를 국민을 억압하고 모욕하는 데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과연 옳은 일입니까? 그 순간 지혜의 등 뒤에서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지혜 학생 말이 맞네. 지혜가 놀라 돌아보았다. 희끗희끗한 머리의 노신사가 어느새 그녀의 옆에 와서 있었다. 박진태 교수. 그녀의 논문 지도 교수이자 한국 사학계의 원로였다. 교수님. 박 교수는 지혜에게 인자하게 웃어 보이고는 다시 김하사를 향해 몸을 돌렸다. 그의 눈빛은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천근만근과도 같았다. 젊은이. 박 교수가 입을 열었다. 그 제복은 위협하라고 입는 것이 아닐세. 지키라고 입는 것이지. 그리고 자네가 지켜야 할 것은 이 차가운 궁궐 건물이 아니라 이 땅의 역사와 문화를 사랑하는 저 학생과 같은 사람들의 마음일세. 그것을 잊는 순간 자네는 그저 붉은 옷을 입은 허수아비에 불과해지는 거야. 김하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의 오만하던 얼굴은 이제 당혹감과 수치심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그를 향해 쏟아지는 수십 개의 눈동자들. 그 눈동자들은 더 이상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다. 그것은 차가운 비난이었고 날카로운 심판이었다. 어디선가 휴대폰 카메라의 플래시가 터졌다. 누군가는 이 모든 상황을 라이브로 방송하고 있는 듯했다. 채팅창에는 사이다 발언, 저 근위병 누구냐, 학생분 멋지다와 같은 글자들이 쉴 새 없이 올라오고 있었다. 상황은 돌이킬 수 없었다. 김하사는 깨달았다. 그는 지금 수많은 익명의 대중 앞에서 자신의 어리석음과 오만함을 남김없이 전시하고 있었다. 그가 그토록 지키고 싶어했던 권위는 이제 산산조각 나 바닥에 뒹굴고 있었다. 김하사의 굳게 닫혔던 입술이 파르르 떨리기 시작했다. 그는 무언가 변명을 하려 했지만 목구멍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그의 눈에 맺힌 것은 분노가 아니었다. 그것은 이제 막 자신의 하찮음을 깨달아버린 자의 비참한 절망감이었다. 이지혜는 더 이상 그를 보지 않았다.
그녀는 박 교수에게 가볍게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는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다. 승자의 환호도 패자에 대한 조롱도 없었다. 그녀는 그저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었다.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싸움을. 경복궁을 빠져나온 지혜는 한동안 멍하니 걸었다. 심장이 여전히 세차게 뛰고 있었다. 분노와 수치심, 그리고 약간의 통쾌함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그녀를 휩쌌다. 그녀가 원했던 것은 이런 소란이 아니었다. 그저 조용히 역사의 숨결을 느끼고 싶었을 뿐이다. 하지만 세상은 때로 그녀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았다. 그녀는 근처 카페에 들어가 차가운 커피를 시켰다. 창밖으로 보이는 분주한 서울의 풍경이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잠시 후 휴대폰이 쉴 새 없이 울리기 시작했다. 친구들의 메시지와 부재중 전화, 그리고 에스엔에스 알림이었다. 너 지금 실검 일 위야. 경복궁 사이다녀 영상 봤어. 대박. 교수님이랑 같이 있는 거 맞지? 너 진짜 멋있다. 지혜는 떨리는 손으로 인터넷 뉴스 창을 열었다. 단독 경복궁 수문장 관광객의 갑질 논란, 역사학도의 일침에 케이오페. 자극적인 제목 아래에는 조금 전의 상황이 고스란히 담긴 영상이 첨부되어 있었다. 영상 속 자신의 모습은 낯설었다. 떨림 없이 조목조목 반박하는 목소리, 흔들리지 않는 눈빛. 그녀 자신도 몰랐던 강인한 모습이었다. 댓글창은 폭발 직전이었다. 국민 세금으로 월급 받으면서 국민한테 갑질하네. 저런 사람은 당장 파면시켜야 한다. 학생분 진짜 지혜롭다. 이름값 하시네. 박진태 교수님까지 등장하시다니 게임 끝났네. 물론 비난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그래도 근무 중에 너무 예민하게 군 것뿐인데 마녀사냥은 좀... 학생도 잘한 건 없지 않나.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했나. 소수의 의견이었지만 지혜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다. 내가 정말 잘한 것일까? 어쩌면 그저 젊은 혈기에 이기고 싶다는 치기 어린 마음에 그를 너무 몰아붙인 것은 아닐까. 그 역시 누군가의 아들이자 한 명의 고단한 직장인이었을 텐데. 그때 박진태 교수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지혜 학생 놀랐을 텐데 괜찮은가? 오늘 학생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을 걸세. 단순히 옳고 그름의 문제를 넘어 진정한 존중과 명예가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들었지. 자네의 그 용기를 나는 한 사람의 스승으로서 진심으로 지지하고 존경하네. 너무 마음 쓰지 말게. 교수의 따뜻한 메시지에 지혜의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그래, 나는 틀리지 않았어. 내가 지키고 싶었던 것은 나의 자존심만이 아니었다. 그것은 부당한 권위에 침묵하지 않을 권리였고 서로를 존중해야 한다는 상식이었다. 얼마 후 궁궐관리처의 공식 사과문이 발표되었다. 해당 수문장은 즉시 직위 해제되었으며 재발 방지를 위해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한 인성 및 직무 윤리교육을 강화하겠다는 내용이었다. 사건은 그렇게 일단락되는 듯했다. 며칠 후 지혜는 논문을 위해 국립중앙박물관을 찾았다.
평일 오후에 박물관은 한산했다. 그녀는 조선실에 들어서 왕의 어보와 어책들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붉은 비단에 싸여 유리관 안에 고이 모셔진 국새들. 저 작은 도장 하나에 한 나라의 운명이 담겨 있었다. 왕들은 저 도장을 찍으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천근만근의 책임감에 밤잠을 설쳤을까? 아니면 절대 권력의 짜릿함에 취했을까? 그녀는 왕이라는 존재의 무게에 대해 생각했다. 그리고 며칠 전 붉은 제복을 입고 왕의 권위를 흉내내던 한 남자를 떠올렸다. 그는 자신이 휘두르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몰랐을까? 그가 입고 있던 제복의 무게, 그가 뱉었던 말의 무게를. 지혜는 전시실 한편에 마련된 영상실로 들어갔다. 경복궁의 사계와 역사를 담은 다큐멘터리가 상영되고 있었다. 화면 속에서 수많은 장인들이 궁궐을 짓기 위해 땀 흘리고 있었다. 나무를 깎고 기와를 얹고 단청을 칠하는 손길 하나하나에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었다. 이 나라가 태평성대를 누리고 백성들이 평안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 염원들이 모여 경복궁이 되었고 그것이 바로 김하사가 말했던 그리고 끝내 이해하지 못했던 궁궐의 정신의 본질일 터였다. 그것은 누군가를 억압하고 차별하는 권위가 아니라 모두를 품고 아우르는 따뜻한 포용력이었다. 영상이 끝나고 불이 켜졌을 때 지혜는 자신의 옆자리에 한 남자가 앉아있는 것을 발견했다. 평범한 캐주얼 차림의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자였다. 그는 지혜를 향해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였다. 저, 혹시 며칠 전 경복궁에 계셨던? 지혜는 고개를 끄덕였다. 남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어렵게 입을 열었다. 저는 김진수라고 합니다. 김하사의 형입니다. 예상치 못한 만남에 지혜는 굳어버렸다. 그가 자신을 원망하러 온 것일까? 오해는 마십시오. 원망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사과하러 왔습니다. 제 동생을 대신해서, 그리고 한 사람의 국민으로서 지혜 씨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 남자의 목소리는 진심으로 떨리고 있었다. 그 아이가 원래 그런 아이는 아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책임감도 강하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아이였죠. 군대에서도 우수한 성적으로 임관했고 왕실 수문장이 되었다고 얼마나 자랑스러워했는지 모릅니다. 남자는 잠시 말을 멈추고 씁쓸하게 웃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맡은 일이 아주 특별한 일이라는 생각에 빠져서 다른 사람들을 자기 아래로 보는 경향이 생겼어요. 특히 역사를 잘 모른다고 생각하는 젊은 친구들을 보면 자기가 그걸 가르치고 바로 잡아야 한다는 이상한 사명감 같은 걸 갖게 된 것 같습니다. 그게 오만함이라는 걸 스스로는 몰랐던 거죠.
그날 이후로 동생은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단순히 직위 해제된 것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의 모습이 담긴 영상을 수백 번도 더 돌려봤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비난보다 더 무서운 것은 영상 속 자기 자신의 낯선 모습이었다고요. 자기가 그토록 경멸하던 갑질하는 어른의 모습이 자기 안에 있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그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을 뿐이었다. 지혜 씨 덕분에 동생은 아마 인생에서 가장 값비싼 교훈을 얻었을 겁니다. 물론 그 대가는 혹독하겠지만 언젠가는 이 경험을 발판 삼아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형으로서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부디 제 동생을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주십시오. 그리고 용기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남자는 다시 한번 깊이 고개를 숙이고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의 뒷모습을 보며 지혜는 마음을 짓누르던 마지막 응어리가 조용히 녹아내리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싸움은 누군가를 파멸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변화를 위한 작은 돌멩이였고 그 돌멩이는 이제 잔잔한 호수의 파문을 일으키기 시작했다. 박물관을 나온 지혜는 한강변으로 향했다. 해질녘의 강물은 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다. 강 건너편의 빌딩들이 하나둘 불을 밝히기 시작했다. 수백 년 전 이곳에서 왕들은 배를 띄우고 시를 읊었을 것이다. 지금은 수많은 시민이 조깅을 하고 자전거를 타고 사랑을 속삭인다. 시간은 흘렀지만 이 공간을 채우는 사람들의 희로애락은 변하지 않았다. 지혜는 가방에서 필름 카메라를 꺼냈다. 그리고 저물어가는 서울의 풍경을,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렌즈 속에 천천히 담았다. 오늘 그녀가 담는 것은 단순히 아름다운 풍경이 아니었다. 그것은 상처받고 싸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보듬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존엄성에 관한 이야기였다. 셔터 소리가 경쾌하게 울렸다. 한 컷의 사진 속에 한 시대의 무게가 담겼다. 그리고 그 무게를 견디고 서 있는 한 사람의 단단한 시선이 함께 담겼다. 존엄의 무게는 바로 그 시선 속에 있었다. 며칠 뒤 지혜는 익명으로 붙여진 작은 소포 하나를 받았다. 그 안에는 투박한 글씨로 쓰인 짧은 편지와 함께 정성스럽게 깎아 만든 작은 나무 기러기 한 쌍이 들어있었다. 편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당신이 지키려 했던 것의 의미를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부디 앞으로도 그 시선을 잃지 말아 주십시오. 김진수 올림. 지혜는 나무 기러기를 조심스럽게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전통 혼례에서 기러기는 백년 해로와 신의를 상징한다.
한번 짝을 잃으면 평생 새 짝을 구하지 않는다고 했다. 어쩌면 그가 보내온 것은 단순한 사죄의 선물이 아니라 한번 잃어버린 자신의 명예와 자존심을 되찾기 위해 평생 노력하겠다는 그 자신과의 약속일지도 몰랐다. 그날 이후 지혜의 논문은 놀라울 정도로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글에 힘이 붙었고 문장 하나하나에 확신이 실렸다. 그녀는 더 이상 책 속에 갇힌 이론만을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녀의 글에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 경복궁의 뜨거운 햇살 아래에서 온몸으로 깨달았던 살아있는 역사의 숨결이 녹아 있었다. 그녀는 논문의 마지막 장에 이렇게 썼다. 궁궐의 진정한 가치는 화려한 단청이나 거대한 기둥에 있지 않다. 그것은 그 공간을 채우는 사람들의 정신에 깃들어 있다. 역사를 존중한다는 것은 과거의 유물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타인의 존엄성을 지켜주는 것이다. 제복의 권위는 스스로를 낮출 때 가장 빛나고 지식의 힘은 타인을 향한 이해로 이어질 때 비로소 완성된다. 따라서 궁궐의 공간이 상징하는 왕권의 본질은 군림이 아닌 소통이며 억압이 아닌 포용이어야 한다. 논문 심사가 있던 날, 지혜는 그 어느 때보다 담담했다. 심사위원 교수들의 날카로운 질문에도 막힘없이 자신의 생각을 펼쳐나갔다. 그녀의 발표가 끝나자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마침내 가장 엄격하기로 소문난 한 노교수가 안경을 고쳤으며 입을 열었다. 이지혜 학생, 이건 단순한 석사 논문이 아니군. 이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하나의 준엄한 질문이야. 아주 훌륭한 논문이었네. 최고 점수로 심사를 통과한 날, 지혜는 홀로 경복궁을 다시 찾았다. 그날의 소란이 있었던 경회루 연못가는 언제 그랬냐는 듯 평온했다. 여전히 수많은 관광객이 오갔고 붉은 제복의 수문장들은 묵묵히 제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그녀는 한 수문장에게 다가가 가볍게 목례를 하며 물었다. 수고 많으십니다. 혹시 향원정으로 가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할까요? 젊은 수문장은 잠시 그녀를 바라보더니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손으로 방향을 가리켰다. 저쪽 길로 쭉 가시면 됩니다. 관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발걸음을 조금 서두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불필요한 권위도 의도적인 친절도 없었다. 그저 자신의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하는 한 사람의 담백함이 묻어 있었다. 지혜는 감사 인사를 하고 돌아섰다. 아주 작은 변화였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 속에 그녀는 희망을 보았다. 세상은 쉽게 변하지 않지만 이처럼 아주 조금씩 누군가의 용기와 진심으로 인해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다. 향원정의 육각형 정자는 저녁 노을을 받아 고즈넉하게 빛나고 있었다. 지혜는 그 앞에 서서 자신의 손에 들린 필름 카메라를 매만졌다. 이 카메라에 담긴 것은 이 단순한 풍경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여름의 뜨거웠던 논쟁, 한 남자의 눈물, 그리고 한 시대의 성찰이었다.
그녀는 더 이상 셔터를 누르지 않았다. 대신 두 눈으로 그리고 온 마음으로 그 풍경을 담았다. 역사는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기억되는 것임을 그녀는 이제 알았다. 그리고 그 기억의 한가운데 존엄의 무게를 온몸으로 견뎌낸 자신의 모습을 그녀는 조용히 새겨 넣었다. 서울의 밤은 그렇게 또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깊어가고 있었다.